그걸 노린 건 아니고요. 네, 절대 아니고요. 뭐 사실 그런 거 잘 못 느꼈었는데, 근데 어 글쎄요, 뭐 좀 오히려 이렇게 선배님들, 남자 선배님들이랑 같이 촬영을 하면 이제 예쁨을 많이 받으니까 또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이거 단점은 뭘까요?
네. 단점은 가끔 선배님들이 좀, <laughs> 네, 좀 아무래도 같은 남자니까 네, 예쁨을 주시긴 하시는데, 네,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여자 후배한테 하는 그런 예쁨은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들 때도 있고, 예, 네.
예. 거칠죠. 아무래도 거칠죠. 예. 좀 아쉽나요? 여배우가 없었던 거에 대해서?
아 근데 저는 이번 현장에서는 되게 좋았던 게 선배님이나 뭐 스태프 형, 뭐 감독님도 그렇고 저를 되게 <laughs> 여배우라고 네, <laughs> 해주셔가지고 되게 아 내가 예쁨을 많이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 <laughs> 되게 많이 들었어요.
그렇죠. 예쁨을 어떻게 안 줄 수 있겠습니까, 여진구 씨한테. 자, 그렇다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쭙니다. 다음 영화가 들어오는데 여배우와 함께 찍는 영화, 또 남남 케미가 있는 영화, 어떤 영화를 선택하겠습니까?
어
둘 다 동시에 들어온다면.
남남 케미는 많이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하고, 네.
참 현명하네. 예. <laughs> 비겁한 변명이래요. <laughs> 나를 써고 가라. 예. 자, 우리 감독님.